작년에 부동산 가격이 올랐던 이유들이 올해도 해소될 가능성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아요. 저 전체적으로 상반기 정도에는 선거 영향이 상당히 부동산에 많이 영향을 미칠 텐데, 부동산 시장은 상반기 동안에는 약간 뭐라 할까요? 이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게 만드는 요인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들 있잖아요.
네.
올해 들어서 부동산의 유튜브들도 많이 그렇고, 과연 올해 집값은 오를까요, 내릴까요?
네. 네. 아, 일단 뭐 중요한 게 개인적인 전망입니다. 전망은 상당히 중요한 게 이 맞느냐 틀리냐에 따라서 이걸 믿으시고 그거에 따라서 무조건 움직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제 개인적인 전망이고, 제 개인적인 전망은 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에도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것이다. 다만 뭐 강보합 정도, 어, 그러니까 작년이나 재작년만큼 큰 폭등은 이루지 않을 것이다 보다는 이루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그냥 강보합 정도. 어, 강보합을 예상하는 이유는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작년에 부동산 가격이 올랐던 이유들이 올해도 해소될 가능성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아요. 다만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그래도 안정적으로 갈 가능성은 있다고는 봅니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어, 강보합, 음, 작년에 재작년에 비해서는 좀 낮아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아까 순서대로 한번 짚어볼게요. 거기다 이제 올해 특수한 요인들이 몇 개가 있기 때문에 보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공급 측면인데요. 어, 정부가 이천이십 년 이전까지는 현재 정부가 음, 공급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서 주장을 했었어요. 예, 그러다가 백기를 들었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 사실 뭐 그전에도 이제 공급을 좀 늘리겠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본격적인 거는 재작년 이천이십 년도부터 나오기 시작했고, 대표적인 게 뭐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삼 기 신도시입니다. 문제는 정부가 공급 정책을 수립하고 작년에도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이라든가 이런 걸 실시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게 몸에 와닿지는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여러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삼 기 신도시가 사전 청약을 지금 하고 있지만 그 실제 입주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최소 앞으로 오 년. 이게, 이게 계획된 거로부터 오 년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현재 기준으로 했을 때 빠른 곳이 오 년. 늦어지면 뭐 십 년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뭐 인프라 이런 거 구성되려면 더 시간이 걸릴 거고요. 그 외에 특단의 대책이 지금 공급 대책 나온 건 없어요. 예. 뭐 빨리 할 수 있는 게 뭐 리모델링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지금 현재 리모델링 규정이라든가 재건축 이런 것들도 더 지지부진해요. 삼 기 신도시보다 더 걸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따라서 뭐 서울시에서 요즘 좀 빠르게 하겠다 여기 있긴 한데 뭐 일부에 불과한 거고, 전반적으로 공급 정책이 작년에 비해서 정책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실질적인 효과를 주는 거는 뭐 작년에는 올해나 뭐 비슷하다. 더군다나 많은 분들이 지적하지만 그 적었다는 작년 공급 입주 물량에 비해서 올해는 뭐 서울의 경우 더 반토막이 난다 그러죠. 뭐 수도권 전체적으로도 그렇고, 따라서 공급 문제는 뭐 작년보다 그렇게 좋아질 여건이 없죠. 따라서 이거는 올해 집값을 안정시키는 상승 쪽의 요인으로 지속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유동성인데요. 유동성이 이제 특히나 부동산 관련 유동성 말씀드렸죠. 근데 말씀드렸던 게 이제 일단 소득이 있어요. 소득의 증대. 근데 어느 나라가 국민 소득이 증대되는 걸 막으려고 하겠어요. 그죠? 정부도 지금 뭐 일 인당 지디피 뭐 소득을 갖다가 삼만 불에서 삼만 오천 불 정도 되는데 뭐 사만 불 가야 된다, 오만 불 가야 된다. 사실 그 얘기 뭐 거꾸로 하면 이제 뭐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집값 올려야 된다고 비슷하긴 한데, 여하튼 소득을 줄이는 방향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정부 정책이든 뭐든지 간에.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소득 증대 많이 이루어졌어요. 상대적으로. 그게 지속될 가능성은 저는 뭐 있다고 봅니다. 예, 갑자기 우리나라가 소득 줄어 이럴 가능성 별로 보이진 않아요. 예. 다만 요건 있죠. 어, 상당한 영향을 미쳤던 게 전세 대출이 확대됐다는 점인데, 최근 정부도 그걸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다만 작년 말에 이제 대출 규제를 하면서도 아직까지 그래도 전세는 서민이기 때문에, 서민에 대한 정책이기 때문에 어, 그걸 갖다 건드리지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지속적으로 얘기 나오고 있는 게 전세 대출 규모에 따라서 이제 좀 제재를 이전에도 어느 정도 하고 있지만 가야 된다라거나 점점 아마 축소되는 방향, 그리고 이제 금리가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예, 기준금리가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전세 대출도 금리가 이제 오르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금리 조정을 통해서 기존처럼 전세 대출을 막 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목적이 서민 주거 안정이라 하더라도 그게 결국 매매 가격 상승으로 결과가 나타났기 때문에 그 문제는 이제 정부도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럼 그 부분에 있어서는 유동성이 좀 축소 내지는 기존처럼 막 확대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정말 이거는 이제 주택 가격을 갖다가 상승이 아닌 하락 혹은 안정화시키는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상대적으로 작년, 재작년 영 점 오 퍼센트였던 때보다 올라가고 있는데, 따라서 유동성 축소시키는 쪽으로, 그러니까 부동산 유동성은 축소, 축소시키는, 즉 상승을 좀 저지하는 역할을 하긴 하겠지만 절대적인 역할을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아, 정책적인 측면은 사실 정부가 작년 말에 한 정책이 좀 약발이 먹히고 있죠. 쉽게 말해서 대출 규제. 예. 부동산 직접적인 유동성을 축소시켜버린 거죠. 지금은 이제 매매에 대한 대출을 상당히 규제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뭐 일 가구 일 주택 이미 갖고 있는 사람은 뭐 대출 받을래 받을 길이 없고요. 예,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지속적으로 유지하거나 아니면 더 강화할 가능성이 있죠. 그렇게 되면 그런 정부 정책에 의한 가격 안정화 가능성은 지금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보이고 있고, 어, 올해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미칠 거로 봅니다. 다만 유동성 확대는 기본적인 문제가 해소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공급 문제도 해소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정부의 그 유동성 억제 정책, 대출, 대표적인 대출 규제인데, 요걸 통해서 어디까지 막을 수 있는지, 이건 뭐 사실 부작용도 많거든요. 실수요자가 이제 대출 못 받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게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는 좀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세금이죠. 예, 세금을 통해서 이제 정부가 집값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유동성의 문제가 아니죠. 이제 팔거나 거래세나 취득세 뭐 이런 걸 통해서 조절하는 건데, 근데 이거는 이제 정부가 오히려 집값이 그렇게 올랐는데 후퇴를 했죠. 어, 얼마 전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뭐 그 종부세라든가 양도세 완화 기준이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옮겨지고 있는 것도 있고 옮겨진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데, 이거는 당연히 저가, 상대적으로 저가 주택에 대해서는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거라고 봅니다. 즉 쉽게 말해서 십이억 이하 주택들에 대해서는 하락 요인은 아니죠. 예, 상승 쪽 요인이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정책들은 어, 주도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역시나 정부 정책이 다만 하락 안정화 쪽으로 가는데 영향 미칠 요소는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또 대선이 있잖아요.
네.
어, 이제 크게 보면 이제 이재명 후보랑 이제 윤석열 후보 이렇게 보여지는데 두 후보의 어떤 분이 대통령이 되냐에 따라서도 조금 정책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아, 뭐 솔직히 아, 요즘 대선 후보님들의 그 공약을 보면 일단은 좀 제 입장에서 그런 게, 아, 두 분 다 계속 바뀌어요. <laughs> 정책이. 후보님들이 당선되기 전에 하는 공약과 실제 당선된 뒤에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는 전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 지금 현재 후보 두 분을 욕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어떤 후보든 그래 왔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당선돼봐야 할 것 같고, 지금 얘기하는 걸로는 뭐 여기 가서는 얘기를 하시고 저기 가서는 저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음, 그거 갖고 얘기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다만 지금 아마 내, 올해 가장 큰 문제가 이제 대선이 있죠. 근데 사실 대선 말고도 지방선거도 있습니다, 올해. 그래서 저는 상반기, 그다음에 이제 지방선거가 있는 뭐 중반기라고 말하긴 그런데 저거 전체적으로 상반기 정도에는 이 선거 영향이 상당히 부동산에 많이 영향을 미칠 텐데, 다만 선거란 게 그렇지만 공약이 나온다고 해서 막 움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상반기 동안에는 약간 뭐라 할까요? 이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게 만드는 요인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누군가가 당선이 될 거잖아요. 당선된 다음에 나오기 시작하는 정책에 따라서 요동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뭐 윤석열 후보가 되든 뭐 이재명 후보가 되든 어느 뭐 안철수 후보가 되든 어느 후보든 당선된 뒤에도 기본적인 스탠스는 안정할 거예요. 예. 여기서 가격을 더 올리겠다는 그런 사람은 없죠. 예. 정책을 위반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원인 파악해서 안정을 하면 어떻게 하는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다만 이제 정치다 보니까 정치적 어떤 기반 때문에 그 정책 쓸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거든요. 네, 그거는 이제 어떤 분이 당선되시는지 그때 가서 추정해도 전혀 늦지 않을 거고, 사실 이게 잘못하면 누가 당선될 것 같냐 이게 돼버리기 때문에 그건 절대로 아니고요. 그거는 이제 오월, 유월쯤이면 이제 뭐 대통령 인수위원회 생겨하면서 정책이 좀 나오겠죠. 그때 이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지방선거, 대통령 선거가 올해 부동산에 영향을 미칠 아주 중요한 요소는 맞습니다. 예, 다만 그거는 상반기가 끝날 때쯤 저희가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그것까지 전망하기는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뭐, 뭐 유동성 문제, 공급 문제, 정부 정책 얘기 드렸는데, 그러면서 이제 선거 얘기도 자연스럽게 좀 얘기를 했는데, 정책 얘기하면서. 근데 사실 다른 변수들이 좀 있어요, 올해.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상반기에 이제 선거 결과 이게 또 영향을 미친다면 하반기에 대표적인 임대차 삼 법이 갱신되는 기간이 이번에 올해 하반기 여름에 있죠. 예. 즉 애초에 이 법이 생기고 갱신권을 청구해서 사시던 분들이 재계약을 해야 되는 게 올해 하반기입니다. 예. 그때 지금 이중 가격 혹은 뭐 삼중 가격 형성되어 있는 전세 가격이 어느 쪽으로 움직일 것이냐. 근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다수의 뭐 분들은, 부동산 관련된 분들은 당연히 상승 쪽으로 움직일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제 개인적으로도 그게 뭐 하락 요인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임대차 삼 법 갱신 청구권이 이제 재계약 갱신을 가능하게 되는 올해 하반기 시점이 절대로 전세가를 갖다가 하락시키는 쪽으로 움직일 것 같지 않아요. 사-, 당연히 상승 쪽으로 움직이는데, 다음 아까 말씀드린 정부 전세 대출 규제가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지냐, 이거에 따라서 그 상승폭이 좀 줄어들 여력은 있다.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예, 다만 올라가는 상승폭을 과연 지금 이중 가격에서 상위 가격까지 올라가게 만들 거냐, 아니면 더 높게 올라가게 만들 거냐는 정부의 전세 대출에 대한 규제가 어느 정도 선에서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달라질 건데, 문제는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집값이 상승하죠. 따라서 올해 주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이 삼 대차 임법 재갱신 요거에 대해서 어 좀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뭐 말씀드렸지만 상승 쪽에 좀 요인, 아주 크게 상승하지 않게 정책을 써야겠지만 그쪽 요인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몇몇 분이 원래는 다 알고 있던 건데 얘기를 안 했던 부분인데 작년부터 하도 뭐 문제가 좀 심각해지니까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바로 일기 신도시 재건축 문제입니다. 이거는 올해 내내 아니면 앞으로 향후 십 년 동안 내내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을 움직일 문제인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어제 이재명 후보도 같은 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서울시장이셨던 고 박원순 시장이 지난 십 년간 서울시장 재임하면서 정책을 잘못 썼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자기는 그것과 다르다, 뭐 잘못 썼다 얘기보다는. 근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동산 누구나 다 얘기했던 거거든요. 즉 십 년간 부동산, 서울의 부동산 정책이 어땠냐면 쉽게 말하면 재건축 제가 못하게 했어요. 예, 간단히 말하면 그냥 막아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정비사업 통해서 그냥 살 수 있는 마을을 만들겠다 그랬는데 사실 그게 오판이었던 거죠. 누구든 이천이십일 년도에 천구백팔십 년대식, 구십 년대식 주거 문화에서 살고 싶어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걸 놓친 거예요. 십 년을 놓쳐버렸거든요. 근데 그 십 년 동안 순차적으로 했으면 되는데 십 년을 놓친 이 상황에서 서울만 하더라도 재건축 연한이 도래한 아파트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마들, 뭐 상계, 거기는 주공아파트 단지만 해도 한 이십 개가 넘거든요. 걔네들이 다 연한이 넘어요. 예. 그럼 어디로 이동을 한 번에 할 수도 없는 거고, 진짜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지 못할, 뭐 주차 문제만 하더라도 그냥 밤에 도로를 점령해 버립니다. 주차 아파트 다니기 절대로 안 되니까.
거기에 계속 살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한 번에 그걸 할 수도 없는데 어떻게든 대책 마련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뭐 강북 노원의 문제냐? 서울 강남에도 재건축이 엄청 많고요. 대상이. 수도권에는 어마어마하죠. 여러분이 아시는 일산, 분당 다 일기 신도시예요. 걔네 전부 다 재건축 연한 도래했죠. 예. 그걸 어떻게 처리하냐 문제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식의 로드맵을 내놔서 정책을 쓰냐에 따라서 주택시장 엄청나게 큰 요동을 칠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방법이 거의 없어요. 그걸 갖다가 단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리고 그걸 하락 안정 쪽으로 이끌 방법은 없어요. 근데 그게 계속 이제 화두가 될 겁니다. 일기 신도시. 일기 신도시 때 지어진, 저희가 그때 갭투자 영상하면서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한테 십오 년 이상 된 혹은 일기 신도시 택지지구에 있는 구축 아파트를 구입하라고 그 권유를 드렸었잖아요. 그 이유가 이건데, 이게 이제 심각한 문제. 뭐 대선이고 뭐고 저는 이거보다도 사실은 이 문제가 한번 터지면 이 문제가 가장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갭투자 영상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한번 일기 신도시를 다루는 영상 한번 해볼게요. <laughs> 제가 근데 하여튼 그 문제가 올해 있을 다른 어떤 이슈들이나 이런 것보다도 사실은 기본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가장 큰 포드. 이게 터지면 제가 했던 예상이 틀릴 수도 있어요. 강보합이 아니라 뭐 날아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다만 내년에 그렇게 하지는 않으려고 하겠죠. 예, 선거도 있고 한데. 네. 네, 뭐 올해 그래서 전망을 좀 정리를 하자면요. 뭐 작년에 올렸던 요인들, 뭐 공급 유동성이라는 정책 문제에 의해서 일부 뭐 전세 대출 규제가 어 강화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제외하면은 어 상승 쪽에 조금 더 힘이 실려 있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그다음에 올해 특별한 이슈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상반기에 선거, 어 대선과 그다음에 이제 뭐 상반기 넘어갈 때 이제 지방선거가 있는데, 그 선거들의 결과에 따라서 어느 쪽이 되느냐에 따라서 좀 변화가 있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이제 하반기에는 이제 임대차 삼 법 갱신권이 이제 만료가 되기 때문에 어, 거기서 이제 전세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요걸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논의로 말씀드렸던 건 사실은 이제 일기 신도시를 비롯한 재건축, 도래한 아파트, 이거에 대한 정책이 나와야 돼요. 아니면 수도권 전체적으로 이 차지하고 있는 가구수가 엄청나게 많아요. 뭐 내년에 터트릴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언젠가는 뭐 터질 수도 있겠죠. 뭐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게 좀 내재되어 있는 문제다. 이렇게 이제 올해 제가 강보합으로 보는 걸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원님께서 어떻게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뭐 작년 결산과 올해 전망을 좀 간략히 해봤는데요. 어, 이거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당연히 틀릴 수도 있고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 뭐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뭐 아름집 티비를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일기 신도시급들의 그 재건축 관련 어, 이슈에 대한 얘기라든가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부동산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회원 여러분들을 올해도 어, 찾아뵙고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